처음에 이리 떨어야지.
내 주고 오는 것 같게. 거기 씻어. 내 주고 올게.
지금 한창 폐목을 정리 중인데요. 이제 이게 밑에 떨어진 폐목을 못 쓰는 나무를 동네 분들이나 지인분들이 가져가셔서 땔감으로 사용하고 계세요.
이 할머니들 겨울에 떼면은 굉장히 따뜻하게 좋아요.
기름값도 안 들고.
기름값도 안 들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고, 그래서 할머니들한테 주면은 고맙다고 많은 이야기를 해요. 겨울에는 제일 좋아요 이게.
아,
그럼 안 찍힌가 이거?
아니요, 됐어요.
엄마, 이 방송인데 사투리도 그리 하지 말고 해라.
아따 사투리 산청촌 사람이 사투리 안 하고 뭐 표준말로 할 줄 모른다. 그러면 됐지 뭐. 이거 뭐 또 얼마나. 그래서 너 때문에 내 안 한다. 그렇지요? <laughs> 내 삐끼가 안 하는 것 좀 되겠어? 안 되겠지요?
안 하면 내가 힘든데.
예, 저희가 옛날에는 이렇게 손수레를 이용해서 나무를 옮겼는데요. 요즘에는 기름을 넣어서 움직이는 운반 전동차가 있습니다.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손수레보다 한 4-5배가량 나무를 더 많이 넣을 수 있고요. 이게 시동도 걸리고 시동을 걸어서 전진, 후진까지 할 수 있어서 참 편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겨울철에 좋은 땔감으로 마지막까지 사용되는 저희 지리산 새희망 상황버섯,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아따 나무 그거 크고 따시겠다 떼모.
이상입니다.